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행운을 불러오는데 10가지가 있는데요. 그 중에 첫 번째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이래요. 이런 안 좋은 것도 다 좋게 생각하면 돼요. 우리가 사자를 죽을 사로 생각하지만 죽어야 살잖아요. 그리고 네 박자고 또 동서남북이고 이 네 개는 균형이 딱딱 떨어질 확률이 높지요. 그래서 이러고 좋은 쪽으로, 좋은 방향으로 자꾸 생각해내야 되고요. 두 번째는 목표를 설정하는데 이걸 계획을 세우고 한 달에 2개 정도, 그리고 조금 필요시면 이러고 좀 수정도 해가면서 2개의 목표를 달성하는 걸 노력하는 거래요. 세 번째는 자신의 장점이 무언가를 찾아내서 기록해 놓는 거예요. 그리고 네 번째는 새로운 거에 대한 도전과 경험을 쌓는 데는 돈을 아끼면 안 된대요. 머니를 아끼면 안 된대요. 그 다음 다섯 번째는 나를 존중해주고 나를 아끼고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좋은 것들의 곳으로 데려가주고 좋은 음식도 먹어주고 휴식도 취해주고 그리고 <laughs> 좋은 감정과 이걸 하기 위해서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도 그걸 다 긍정으로 바꾸고 안 좋은 것도 좋은 쪽으로, 그래서 나를 사랑해야 되는 거래요. 그렇지 않으면 마음이 아야하잖아요. 아야하지 않도록 자기를 잘 다스리도록 노력해야 되겠어요. 그다음 여섯 번째는 타인에게 도움을 주는 거래요. 나눔도 하고 봉사도 꼭 머니 아니고 우리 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게 되게 많잖아요. 그죠? 따뜻한 말 한마디, 미소, 환한 웃음, 또 뭐예요? 이러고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고개 끄덕끄덕하고 들어주고 하는 거. 일곱 번째는 자신에 대한 믿음을 가져야 된대요. 자신이 자기를 믿어주고 그래서 상대도 상대를 위해서 믿어주고 신뢰를 또 쌓는 거래요. 여덟 번째는 긍정적인 인연을 만드는데 인연에 대해서 긍정적인 인연은 지속하고 이어가면 되지만 부정적이고 또 너무 집착에 가깝고 이런 거는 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잘 생각을 해서 해야 된대요. 점점점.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일상적인 관리를 해야 되는데, 이게 뭐냐면 스케줄을 하루 스케줄, 뭐 일주일 스케줄, 열흘 스케줄 이러고 해서 나에게 필요한 게 어떤 건지 교통정리를 잘해서 스케줄을 짜야 된대요. 그 다음에 열 번째는 순간순간 즐길 줄 알아야 된대요. 그리고 매 순간을 이러고 스스로를 알아차리고, 아, 내가 이게 뭐가 잘못됐구나, 고쳐야 되겠구나. 그리고 어떠한 순간에도 항상 부정적인 바라보는 사람이 있을지라도 그것조차도 또 그런 거를 알아차리는 것조차도 감사하는 거죠. 오히려 아, 내 내면에 그런 부정적인 것이 있었구나. 나도 고쳐야 되겠구나. 또 상대의 좋은 점을 보고, 아, 내 부족함을 저분의 좋은 점을 나도 따라야 되겠구나 하면서 순간순간 좋은 거에 그리고 그걸 알아차린 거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항상 평온한 마음을 갖는 게 되게 중요하대요. 그리고 화를 내거나 남에게 무섭게 보이는 것은 사실은 내면이 강하지 않은 사람이래요. 그래서 화를 내지 않고 온유하고 그리고 너무 바쁘지 않는 삶을 즐길 줄 알아야 된대요. 제가 반성이 많이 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